육교가 연결될 수 있다고 했지 이거는 한다고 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양시가 지금은 굉장히 시행사편이죠. 굉장히 시행사의 여러 편의를 더 주는 그런 발언을 했는데, 안녕하세요, 채부심입니다. 오늘은 그냥 뭐 시장에 대한 약간 어떤 사건 사고가 있어가지고 그걸 좀 전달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목은 선분양하고 부실시공입니다. 어, 최근 일산에 엘로이라는 오피스텔이 있는데 이게 약 이천 세대 가까운 그런 아파트 단지인데 유월 삼십일이 입주일이었거든요. 그런데 한 달 전에 사전점검 갔다가 사전점검 가신 분들이 거의 뭐 넋이 나갈 정도로 어, 충격을 받고 돌아와가지고 당시 저한테 굉장히 많은 제보를 했어요. 원래는 현장 답사를 조금 갔어야 되는데 이게 뉴스가 너무 커져가지고 언론에도 조금 나오는가 싶더니 요즘 다시 좀 뭐라 그럴까 다시 좀 잠잠해지는 것 같아가지고 그 얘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뭐냐면은 데일리안 뉴스에 나왔는데 가보니까 이런 건데요. 이천이십일 년 홍보할 때 뭐 세상에 없는 럭셔리라는 그런 컨셉으로 보행 육교까지 지어가지고, 그러니까 일산을 아시겠지만은 일산의 구시가지는 경의선을 기준으로 봤을 때 그 북쪽에 있고 일산 신도시, 일산 동구, 일산 서구는 그 남쪽에 있다 보니까 남북으로 기차와 도로로 분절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북부 쪽에 있는 단지들이 남쪽에 있는 생활권으로 오려면은 육교라든가 이런 방법이 필요한데, 그래서 이 단지는 럭셔리한 단지였으니까 그냥 바로 육교로 연결해가지고 저쪽으로 건너갈 수 있게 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이따가 그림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랬는데 가봤더니 어, 연결이 안 돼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이 사업 구조는 고양시가 인허가이고, 그 다음에 시행사는 와이에스디엔씨라는 회사가 있고 와이에스개발, 그 다음에 시공사가 포스코건설이고요. 당연히 수분양자가 있고 사이트는 더샵 일산 엘로인데 천구백칠십육 실 규모 아파트고 보행 육교랑 시공 하자로 논란이 있었다 이런 겁니다. 예, 가보니까 올해 유월에도 이런 기사가 있었어요. 일호신문 기사인데 어, 수분양자들이 허위 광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게 된 겁니다. 왜냐하면은 분양 광고에서 강조했던 육교 구조가 바뀌어서 하자가 심각하다 뭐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그런데 시행사 회장은 그게 지금 어, 아파트 시장이 안 좋으니까 마피여가지고 마피다 보니까 계약 취소하고 싶어서 나한테 트집 잡는 거 아니냐 뭐 이러면서 서로 싸우고 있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육교란 무엇이냐? 요게 엘로이 단지고요. 단지에서 여기 철로를 지나서 다시 여기 도로를 지나서 여기가 백석동으로 이어지는 그 시가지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중심 상권이고 단지에서 이렇게 이어지면은 좀 편한 거죠. 편한 건데 이렇게 단지랑 원래 직결되는 브릿지가 있었고 브릿지가 철길을 넘어서고 여기서부터 이건 또 도로를 넘어서는, 그러니까 이 단, 이 단으로 설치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가보니까 끊겨 있어. <laughs> 끊겨 있어가지고 안 돼. 아니, 나 그래서 제이티비씨 뉴스를 보다가 나도 뻥 터졌는데 일단 제이씨비, 제이티비씨도 이 뉴스를 다뤘죠. 또 끊긴 육교라 그래가지고 분양 가격에 속았다는 건데 일단 끊겨 있었습니다. 아, 물론 여기 그러면 어떻게 올라가냐? 지금은 엘리베이터를 설치했어요. 그래서 엘베랑 계단을 설치해가지고 올라갈 수 있고 이 당시에는 어쨌든 끊겨 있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단지에서 직결되는 건 아니고, 물론 엘베 타고 계단 타고 올라가면 되긴 되죠. 되긴 되는데 어, 직결이 안 돼 있으니까 일단 한번 현장 방문 갔을 때 요 사진을 보고 넋이 나갔겠죠? 나라도 넋이 나갔을 거야. 그래서 와이에스 개발, 와이에스 디엔씨를 갔더니 이런 겁니다. 분양시 육교 연결 광고했지만 진행 중에 무산됐다. 그 다음에 굳이 <laughs> 알릴 필요가 없, 굳이 알릴 필요가 없다. <laughs> 그러니까 원래 짓기로 했는데 어, 무산됐는데 뭐 꼭 알려야 되냐? 좋은 소식도 아닌데? 이래가지고 일단 뭉 썼다는 거가 되겠습니다. 어, 뭐 이거는 제이티비씨 방송 뉴스를 제가 화면에서 캡처한 거고요. 고양시에 물어봤죠. 고양시에 물어보니까 육교가 연결될 수 있다 했지 한다 했냐? 약간 이렇게 나와가지고, 아 역시 우리나라 말은 끝까지 들어야 되는데 육교가 연결될 수 있다고 했지 이거는 한다고 한 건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고양시가 지금은 굉장히 시행사 편이죠. 굉장히 시행사의 여러 편의를 더 주는 그런 발언을 했는데 뭐냐고 했냐면은, 그러니까 여기를 건너갈 이 단지 사람들 얼마 전에 말레이시아에서 지진이 있었잖아요. 우리나라 남편 아시죠? 어, 와이프하고 아이가 수영장 하고 있는데 저쪽 건물에서 쌍둥이 건물인데 지진으로 브릿지가 무너지니까 거기를 이제 점프하셨던 분 기억나시죠? <laughs> 그러니까 여기 엘로이 계시는 분들은 백석동 가려면은 <laughs> 전력 질주 도움 닫기 한 다음에 점프를 해야 되는 건가? 뭐 이런 이런 생각을 하면서 현장을 갔었습니다. 이게 거의 뭐, 아, 죄송합니다. 여기 단지 수분양 받으신 분들은 굉장히 스트레스 받으실 건데, 자 일단 포스코 건설이 뭔 생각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런 상황이 난 거고요. 자 이제 봐봅시다. 그렇게 그 고양시라든가 이런 데서 시행사편을 들어주는 거는 소비자 이해를 돕기 위해 제작된 것으로 추후 인허가 과정에서 변경될 수 있으며, 그래서 변경됐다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실제 시공할 때 차이가 있을 수가 있다. 실제는 다 연, 그러니까 이미지는 다 연결하고 여기까지 연결하는 건데 실제 시공은 여기 연결 안 돼 있고 엘베 타고 올라가고, 그다음 더 충격은 이것도 안 지어 있어요. 그러니까 난 이게 진짜 충격인 것 같아. 그러니까 그냥 엘베 타고 갈 수 있죠. 엘베랑 계단 타고 단지 내려와서 가면 되잖아요. 근데 여기서 뭘 해야 되는 거야? <laughs> 일로 넘어갈 수가 없으면. <laughs> 그래서 여기서 완전히 뭐 포켓몬 잡아야 됩니까? 그러니까 제가 이 단지 사람이면은 완전 여기서 석이 나갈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지금 어, 지에, 지어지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여튼 어, 뭐 여기 이제 육교가 아니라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으니까 결국 넘어와서 넘어와서 갈 수 있지 않냐 이런 거라는 거거든요. 완전 내가 생각해도 기분 나쁜 일이야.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말 말이 안 된다 이렇게 클레임을 했는데 추후 변경될 수 있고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라는 정말 조그만 글자. 근데 그 차이가 이게 이거를 건설도 안 하는 건 줄은 몰랐지라고 해석을 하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브이로 단지 철로는 건너는데 일로 못 가고 반쪽 육교가 된 거고요. 어, 이 사단은 결국은 서로 간의 쟁송으로 가고 있는데 지금 고양시는 지금 그 시행사 대표가 또 고양시의 어쨌든 전임 간부였나? 어, 그리고 고양시 시장도 지금 어쨌든 이 건에 대해서 약간 시행사 편을 많이 들어주고 있으니까 수분양 받으신 한 이천 가구가 지금 굉장히 피해를 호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포스코건설 쪽에서는 이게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분양을 했으니까 그 이후부터 공사비가 올라갔잖아요.
공사비가 올라가는 그런 과정에서 결국은 시행사 역시 그다음에 시공사 역시 뭔가 수익이 날 수가 없는 그런 환경이었다고 생각이 되는데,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 부분에서 마감 퀄리티를 못 맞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나고요. 그러니까는 이게 중대한 변경이냐 미세한 변경이냐에 따라서 또 의사 판단이 달라지는 건데, 당시에는 어떤 분위기냐면 저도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이 년 동안, 이십이 년 일월부터 이십삼 년 십이월까지 이 년 동안 직방에서 했었던 아파트 언박싱이라는 걸 갔었는데, 제 영상이 이제 직방에 많이 남아있거든요. 그때 가보면은 준공되는 단지에 어, 저희가 가는 거였는데 이십이 년에 준공되는 단지는 칼같이 준공이 됐는데요. 이십삼 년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저희가 아파트 언박싱 사전 점검 날 촬영을 하는데 준공이 안 돼 있는 거예요. 이십삼 년 하반기로 갈수록 그냥 현장도 아예 준공도 안 돼 있고 안전관리가 잘 안 될 것 같은 그런 상황인데 준공 심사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왜 이렇게 준공이 안 되냐 하니까 어, 수도권이라서 그나마 이만큼 준공하고 지방은 미준공이 태반이고, 그 다음에 공사비랑 공기 여러 가지 요인들로 아예 준공을 못하는 상태다. 이래서 그때부터 클레임이 엄청 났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지금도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십이 년 이후에 분양했던 현장들의 경우에는 공사를 뭐 제대로 하기가 생각보다 어렵고, 그래서 막 소위 하자가 굉장히 많다는 그런 여러 가지 생각들을 가지고 있는데, 또 그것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단지가 고양시 어, 사이트였던 것 같고요. 이 엘로이를 분양받으신 분들이 굉장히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결국은 소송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양시가 어, 이런 데서 시행사를 굉장히 두둔하고 있다는 거, 그런 것도 이제 솔직히 말하면은 지자체가 어, 시행사를 두둔해야 되는지 거기에 결국은 들어올 수분양자를 두둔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지금 어떤 생각인지 모르겠는데, 피해자가 수천 명으로 더 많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왜 이렇게 시행사 편을 들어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한국은 잘 아시겠지만 이게 이천이십이 년 한겨레 기사인데 짓지도 않고 아파트를 파는 나라이기 때문에 결국은 주택 공급 촉진하려고 선분양제를 도입을 했죠. 그런데 일정 기간 주택 부족 해소에 기여한 것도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런데 부실시공, 그 다음에 허위나 과장 광고, 요즘 이런 소송이 엄청나게 많아요. 부실시공은 말할 것도 없고요. 부실시공이랑 허위 과장 광고로 인해 가지고 지난 어, 최근 들어서 몇 년 동안은 정말 부작용이나 폐해가 굉장히 많아진 게 사실이고요. 그래서 어, 이게 분양 광고랑 다른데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들어가야 된다거나 하는 그런 사례가 정말 많아지거든요. 그게 잘못 지었다고 생각하면은 소비자들이 보이콧할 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우리는 일단 다 팔아놓고 그 다음 짓는 거니까 이 문제가 뭐 진짜 심각하죠. 최근 중국도 뭐 그런 거잖아요. 중국도 미분양이 천만 가구 넘는 거가 일단 돈 받고 그 다음에 시행사가 막 소위 먹튀를 하고 그 다음에 아파트를 다 짓지 못하고 이런 케이스도 굉장히 많았는데, 결국은 주택건설 공급을 촉진해야 되는 그런 과정에서는 이런 게 굉장히 필요했었지만은 지금은 이런 거를 선을 넘으면서 악용하는 그런, 악용인지 아닌지 이제 봐야 되겠지만 그런 문제가 됐고요. 이런 피해자가 엘로이뿐만 아니라 지금 한두 개가 아닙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뭐 서울에서도 이런 아파트 단지가 엄청나게 많고 경기도 지방은 말할 것도 없고 건설사의 부실 시공의 피해는 정말 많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부실 시공이란 무엇인가? 저도 건설업에 몸담았었던 입장에서 구조적으로 어, 기능적으로 하자가 있, 있으면은 정말 엄청난 부실 시공인데, 마감이 뭐 일부 잘못됐다고 해도 그게 구조적인 문제가 있냐? 그건 아니죠. 그냥 미관이라든가 이런 부분은 얼마든지 개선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거가 부실 시공 그 자체는 아닙니다. 그러나 일자를 못 맞추는 거, 날짜를 못 맞추는 거는 부실 시공이죠. 왜냐면 날짜를 못 맞추는 걸로 인해 가지고 결국 그 다른 비용들이 추가적으로 들고 그 날짜 못 맞추는 부분으로 인해서 피해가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뭐 사용 승인만 내가지고 사람이 들어가서 살 수 있으면은 뭐 승인 내주고 해서 지자체가 시행사 편의적으로 가면은 그러면 결국은 소비자들이 피해를 입는 부분이거든요. 어쨌든 이 제도도 진짜 손볼 때가 된 것 같아, 이제는. 그리고 사람들에게 허위나 과장 광고를 통해 가지고 피해를 줬던 그런 회사들에 대해서도 귀추를 주목한 다음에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회사들이 앞으로 또 어떤 짓을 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어쨌든 한국의 부실시공이 없어지는 그 날까지 어, 채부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